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 오셨네요. 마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저와 면담을 신청하셨더라고요. 정말 의외였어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오늘 면담을 신청한 이유부터 말씀하세요. 설마 이번 실험체 때문에 생긴 일만은 아니길. 실험체가 탈출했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몇 번이고 말했잖아요. 우리 연구실에서 연구하는 실험체는 특히나 조심해야 한다고. 분명 수칙하고 대처 방법은 사내 메일로 보내드렸는데 중요하니까 늘 머릿속에 넣어두고 연구 전에 한 번씩 읽어보라고 했잖아요. 수칙을 제대로 안 지켜서 이 사태가 난 건데 왜 이제서야 저한테 오시는 걸까요? 일단 연구소 출입문은 다 막아놨고 혹시 모르니 그 실험체가 있는 건물은 폐쇄 조치했어요. 당신도 면담이 끝나면 책임을 물을 테니 그렇게 알고 계세요. 결자 해지, 당신의 부주의로 일어난 일이니 당신이 책임져야죠. 그 어떤 책임도 달게 받을 거라고 믿어요. 그나마 실험체가 연구소 밖으로 탈출하지 않아서 다행이지 밖으로 탈출이라도 했으면. 규칙하고 대처 방안 다시 설명해 드릴 테니 집중해서 들으세요. 이번에 기억 못하면 책임을 묻는 걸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지금 상황으로 봐선 당신을 사살해도 무방하지만 당신의 성과를 높이 평가해서 한번 넘어간다는 걸. 제대로 집중해서 들으세요. 이번 시... 아니지. 그들은 연구소에서 최초로 만든 인조인간입니다. 초인이라고 해야 할까요? 목적은 단순해요. 이번 개발에 성공한 에너지인 코어를 일반 사람에게 이식하여 완벽한 인간을 만드는 것. 신체 능력, 지능, 예술, 어디에도 흠 하나 없는 그런 완벽한 인간을 만드는 것이 목표예요. 그 과정에서 수없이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고 그들은 그 중에서 첫 번째 성공작이고요. 본명은 세... 네, 그 이름 맞아요. 특징으로는 연한 노란머리에 검붉은 눈동자. 외형으로 봤을 때는 열여섯, 열일곱 살 정도로 추측합니다만 정확한 나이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어요. 어차피 코어를 이용해서 다양한 나이대로 변할 수 있는데 굳이 나이가 필요한가 싶네요. 옷은 늘 실험복을 입고 있어요. 뭐 가끔 가다가 다른 옷을 입기도 하고요.
그들의 특기는 변장과 연기입니다. 아까도 말했듯 코어를 사용해서 변장하죠. 일상적인 부분에서도 그 사람에 대해 연구하고 분석이 끝난다면 그 사람을 완벽히 따라할 수 있어요. 그들이 만일 탈출해서 어디론가 사라진 상태라면 그 사람의 손목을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확인된 바로는 그들의 손목에 많은 흉터들이 있으니까요. 왜 그런 눈으로 쳐다보시는 거죠? 아, 지금 손목이 상처요. 당신도 아실 텐데요. 원래부터 있던 상처라는 거. 또 다른 확인 방법은 그 사람의 어깨를 확인하는 건데 그들은 어깨에 큰 흉터를 가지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는 확인하기 어려우니 넘어가도록 해요. 그들의 밥은 매일 오전 여덟 시, 오후 여덟 시에 연구소 앞에 있는 철제 상자에 담겨져 오는데 철제 상자를 절대로 열지 마시고 그대로 그들의 방 안에 넣으세요. 이때 절대로 소리를 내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배고프면 예민해지니 괜히 건드려서 좋을 게 없거든요. 그들에게 폭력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미 한번 버려지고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당신이 완력으로 절대 이길 수 없을 거예요. 혹시 때렸나요? 뭐 당장엔 아무 일이 일어나진 않을 거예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 같은 아이라는 것과 반드시 받은 만큼 돌려준다는 걸 명심해요. 이거는 다른 얘기긴 한데 연구원이 하나둘 사라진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 자주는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사라진다고는 하는데 곧바로 새로운 연구원들이 올 테니 당신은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냥 요새 보던 분들이 많이 사라져서 하는 말이에요. 근데 너무 많은 인원이 동시에 사라졌다면 바로 저한테 보고하세요. 그들하고는 접촉하지 마세요. 지능이 뛰어난 아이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능가하죠. 당신이 그들과 접촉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이건 모든 실험체에게 공통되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절대 접촉하지 마세요. 아무리 유대감을 쌓았다고 하더라도 영리한 아이입니다. 그들의 본명은 굳이 알 필요가 없어요. 연구소에서는 그들이라고 부르고 있기도 하고 뭐 사실 알겠지만 아 모르겠네요. 당신이 들어오기 몇 달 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몇 년 전 그들의 본명이라고 떠돌아다니던 이름이 하나 있기는 해요. 세... 그는 아주 옛날부터 있었던 연구원이었어요. 지금은 행방불명됐지만.
하지만 이상한 건 그 본명을 언급한 사람들이 전부 행방불명된 것입니다. 본명은 웬만해선 알려고 하지 마세요. 지어내지도 마시고. 저희가 그 실험체를 그들이라고 부르는 이유니까요. 그들의 방은 조용합니다. 그들의 방은 조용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방에서 아주 조그만 소리마저 없다면 조용히 건물 밖으로 빠져나오세요. 아주 조용한 공간에서는 당신의 숨소리마저 그들에겐 크게 들릴 테니 말이죠. 그날은 그들에게 밥은 필요 없습니다. 일주일 동안 밥을 주지 마세요. 우리 연구소에서는 그들과의 접촉은 어느 정도 허용합니다. 악수를 한다던가 아니면 머리를 쓰다듬거나 하는 행동들 말이죠. 하지만 주의하세요. 유대감이 그리 깊지 않은 상태의 접촉은 위험하니까. 이 정도면 됐겠네요. 네? 말이 앞뒤가 안 맞는다고요? 뭔가 좀 이상한 것 같다고요?
<laughs> 그러게. 평소에나 좀 잘하지.